<clears throat> 오늘 저는 이제 신명기 십오 장 주는 삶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 일 절에서 삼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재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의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성경의 핵심은 그렇습니다. 나그네를 돌아보라. 왜? 우리가 나그네였기 때문입니다. 고아 과부에게 구제를 멈추지 마라. 지난주 말씀 나눴습니까? 고아 과부는 누굽니까? 육신적으로 이 땅에서도 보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또 무엇입니까? 고아 과부는 하나님 모르고 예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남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육적으로도 힘든 사람을 도와야 되지만은 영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복을 준다. 복 받는 길은 딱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여러 소리 아무리 하고 하루 종일 교회 기도하도 안 됩니다. <laughs> 하나님 하라는 일을 해야 되지. 직장에 가서 기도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laughs> 기도하면 되지만은 일도 해야 되잖아요. 일도 해야 되잖아요. 교회의 사명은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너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피가 막지 않으면 동맥경화증에 걸립니다. 왜 나누고 베풀어를 합니까? 이 탐욕의 찌꺼기가 끼면은 영적인 동맥경화증에 걸립니다. 사람은요, 움켜쥐면은 놓지 않으는 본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병에 걸리면 잠을 잘 못 잡니다. 거지가 잠을 더 잘 잔다고 하고 <laughs> 자는데 부자가 잠을 못 잡니다. 주는 것이 행복입니다. 이 헬라어의 어원 중에 구두쇠가 이 비참함이라는 언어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비참함, 구두쇠. 어원이 똑같습니다. 어원이 똑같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섬겨주신 목사님 중에 왜 간과 폐에 암이 걸린 분이 있었잖아요. 뭐 치료가 불가능하고 돈 쓸 데도 없으니까 다른 분 도와드리라고 준다 하더라 아닙니까? 참, 그건 내가 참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것도 당뇨 걸리고 수술한 이 동맥이, 두 동맥이 막 막혀있던 분 수술 끝나고 이제 다음 주 퇴원하신다, 이번 주에 퇴원하신다더라고요. 한 삼 주 입원해 계시다가. 그럼 십 년이나 그 동맥이 막힌 줄 모르고 살았다는 거예요. 당뇨에다가. 모든 기능이 다 멈춰져 있은 것이죠. 그러면서 참 웃더라고. 오늘 때가 통하니까. 뭐 웃는데 그래도 목사님 내가 간암 폐암 걸린 분 사람보다는 낫다 아닙니까? <laughs> 이러면서 웃더라고. 참. 어떻게 보면 참 우리가 제일 밑바닥에서 웃는 소리잖아요. 우리 허경영 성도님이 장판 이야기를 하던데, 그죠?
그렇습니다. 참 거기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본 것입니다. 또 재밌는 이야기가 뭡니까? 그 두 분을 늘 섬기고 다니는 배강한 목사님이라는 분이 늘 모이면 그래요. 운동해야 된다, 산에 다녀야 된다 놓고 이번에 자기가 머리가 아파가지고 <laughs> 일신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종양 같다. 백병원에 가라. 백병원에 가서 오늘 삼 일 입원해가지고 검사를 받고 나왔는데 말이죠. 다행히 뭐 큰 염려할 건 안 된다. 일 년 있다 한번 더 찍어보자. 퇴행성 뇌경색 뭐 어떤 그런 거다 이래요. 사람이 말이죠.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겸손해야 되고. 저는 그런 거예요. 아, 이분들이 이 병강 목사님도 그래요. 늘 섬기는 사람이거든요. 이분도 교회 개척을 하고 몇 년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모님이 나간, 집을 나간 거죠. 왜? 개척교회 하면 이혼하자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혼자 사다가 못해가지고 문을 닫은 거죠. 아들도 집에 안 들어오고. 그래서 다른 교회, 장, 교회에 부목사를 있는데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받고 부목사를 합니다. 새벽기도 설교도 하고 뭐 다 하죠. 나이는 원래 육십네 살인데 그러면서도 힘든 사람들 늘 도우러 다녀요. 제가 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영적인 것도 전에도 말씀드린 저축하게 하신다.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아, 이 사람은 이 위기를 돌파하겠다 싶은 사람은 성질이 더럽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뭔가 선한 일, 베푼 일이 있는 사람은요, 뭔가 기대가 됩니다. 아무리 지금 힘들어 있어도 저건 뭔가 되겠네. 인색하고 말이죠. 너무 계산을 잘 되는 사람은 어떤 위기가 닥치면 말이죠. 주변에도 사람도 없지만은 돌파해낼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내가 주님 앞에 선한 일 한 것들 기억하옵소서 하고 떼를 쓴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선한 일은, 이웃을 구제하는 일은 의무예요, 의무. 자신을 위해서 하는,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일 절 삼 절에 보면 그렇잖아요. 매 칠 년 끝은 안식년인데 빚을 진 자는 열심히 빚을 갚아야 합니다. 그런데 칠 년이 되어서도 빚을 갚지 못할 때는 이웃에게 돈을 꾸어준 자가 빚을 면제해 주라 하는 것입니다. 참 멋진 것 아닙니까? 기독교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웃이나 형제에게 빚을 독촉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칠 년은 안식년으로 빚의 면제를 선포하시기 때문에 이방인에게는 빚을 독촉할 수 있지만은 같이 예수를 믿는 형제에게는 꾸어준 것은 면, 우리 손으로 면제해 줘야 된다. 왜? 칠 년 동안 갚지 못했다면 갚을 능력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여러분 도둑놈 심보를 가지면 안 됩니다. 칠 년만 버티면 된다. <laughs> 이런 육 년만 버티면 된다. 이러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리기도 어려워지겠죠. 지금도 크레딧 사회 아닙니까? 그러면 가능한 한 꾸어주지도 꾸지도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이 각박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꾸는 것을 막게 하고 자립하게 하십니다. 꾸어주는 사람은 주는 마음으로 꾸어주게 한 것입니다. 줄 때는 이미 뭡니까? 그냥 준다는 마음으로 주는 것이죠. 칠 년의 면제니까. 성경에 보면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는 삶에 대한 약속이 많습니다. 믿는다는 말은 이백칠십이 번이 나옵니다. 이백칠십이 번이 나옵니다. 기도한다는 말은 삼백칠십일 번 나옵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칠백십사 번 나옵니다. 놀라운 것은 준다, 베푼다는 말은 몇 번 정도 나올까요? 몇 번 대충 이야기해 보세요. 믿는다는 말은 이백칠십이 번, 기도한다는 삼백칠십일 번, 사랑한다는 말은 칠백십사 번. 그러면 준다 말은 천 번? 천 번? 이천 번? 이천백육십일 번 나옵니다. 가장 핵심적으로 뭘 주셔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게 여러분 준다는 말이 이천백육십일 번 나오는 거예요. 다른 걸 다 합친 것보다도 두 배나 많다. 두 배나 많다. 근데 우리는 기도도 많이 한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밤새도록 기도했는데 인생이 같다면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사랑한다는 말을 했는데 주변에 사람이 없다는 건 뭘까요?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믿는다 소리는 크게 하는데 베풀지 못한다는 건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이 거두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많이 심어라. 오죽하고 삼십 배, 육십 배, 천 배, 만 배로 거둘 것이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심는데 인식합니다. 믿음이 없기, 믿음이 없기 때문에. 혹시 베풀다가 내가 가난뱅이 빈 털터리가 되면 어떻게 될까? 먼저 내가 기반을 탄탄히 잡아놓고 그 다음에 베풀겠다. 이런 불안과 두려움의 이면에는 불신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베푸는 삶에 인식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어도 물질만큼은 예외로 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으면 진짜 회개가 아니다 하는 요한 웨슬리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복 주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믿습니다. 믿, 믿음이 뭐고 물으니까 믿습니다 하더라고. <laughs> 참, 그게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 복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이 이렇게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꾸어주면 빚을 면제해주면 손해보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직접 복을 주신다. 그래서 그들 중에 가난한 자가 없이 모두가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다시는 꾸지 않는 부자가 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를 보십시오.
또 가난한 형제를 도와라. 적극적으로 도와라고 칠 절 팔 절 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땅 어디입니까? 교회겠죠. 하나님 주신 땅. 부자가 반드시 가난한 자와 함께 거주하게 될 것인데 가난한 자는 항상 있다. 근데 네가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걸 돕지 않으면 안 된다. 도리어 니도 가난해질 것이다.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계속 말 안 들어서 망하는 거예요. 계속 망하고 저기 쳐들어오거든. 쉽게 말해서 블레셋, 암몬, 뭐 모압 계속 쳐들어오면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서 그래. 제가 결정적으로 희년을 안 지켜서 그렇다 했죠. 꾸주, 고하고 가부를 돌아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늘 환란인데 쉽게 말하면은 암몬이 쳐들어온 것은 감기 걸린 것이고 모압이 쳐들어온 것은 뭐 디스크 걸린 것이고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은 여러분 이미 뇌중, 뇌중증이 온 것이고 계속 그리고 또 살려놓으면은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아부터 그냥 기도가 살려놓으면은 약간 이거 목사님 아니면 내가 뭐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뭐 어쩌겠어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지옥 가겠어요? 다 뭐 천국 가겠지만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사람 저도 그래요. 저도 뭐 인간성이 별로니까 저를 크게 믿지 마십시오. 저도 인간성이 별로니까. 여러분 여러 우리나라도 그래. 여러 가지 정변을 겪으면서 소유의 강박관념이 생겼어. 그래서 여러분 막 억지로 모으려고. 제가 아는 선배님이 돌아가셨는데 하, 정인식했거든요. 돌아가시고 나니까 막 장판 밑에 천장에 돈을 많이 숨겨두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삼형제가 있는데 아들 삼형제가 그 돈을 가지고 한 아들은 원래는 술집을 하고 한 아들은 그 돈을 마약하고 한 아들은 집 나가고 어디 갔는지 지금까지 연락 없고 그 인식하게 모았는데 자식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부모들이 해주니까 가게 차려가지고 폼 잡고 술 마시고 띵까띵까 하다가 다 망해버렸어요. 망해버렸습니다. 제가 여러분 잘 아시는 차인표 씨 있잖아요. 차인표 씨 연예인. 그가 존경하는 롤모델 목사님 김정환 목사님은 성도가 한 여섯 명 나옵니다. 이분이 구두 닦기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돕는 거예요. 아주 전에 티비도 나오고 유명했습니다. 그 너무 열심히 하다가 루게릭병에 걸려가지고 지금도 뭐 이래, 이래가지고 이제 의자에 앉아서 목회를 하시는데 이분이 이 책을 썼죠. 뭐 그런 자기에 대한 책을 써가지고 인세를 가지고도 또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 돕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은 축복합니다. 부자도 주지 않으면 가난한 사람이고 가난한 사람도 주면 부자입니다. 부자가 뭡니까? 나누는 사람이 부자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자가 아닙니다. 그는 여러분 나중에 책임을 물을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끼지 말고 주라. 구 절 십 절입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고 곧 이르기를 일곱째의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할렐루야. 뭐 이게 어렵습니까? 아버지하고 아들이 이 재밌는 이야기 있잖아요, 그죠? 그 맥도날드를 지나가다가 아버지가 햄버거하고 감자튀김을 세트로 사줬어요. 아들이 햄버거도 다 먹고 아버지가 한 입 먹으려 하다가 아들이 맛있는 거 먹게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지만 참았지. 감자튀김도 다 먹어가는 기라. 한 개만 또 이렇게 안 된다! 아들이 그러거든. 아들이 안 돼. 또 우리하고 똑같잖아요. 아버지는 다시 안 사줄 수도 있고 뺏어 먹을 수도 있고 때려서 뺏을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 근데 그죠? 자기가 주어진 거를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이죠. 눈치가 빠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절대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인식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가 자신하는 거지만은 저는 예수 믿고 나니 백 퍼센트 실천했어요. 우리 애들도 알바해서 공부했고 돈 있었지만, 그리고 애들 별로 저를 좋아 안 했어요. 지금은 억지로 좋아하는 건 모르지만 <laughs> 별로 좋아 안 했어요. 난 구제하고 선교한테 다 써서 교회하는데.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 집에 안 들어오는 걸 좋아해요. <laughs> 무슨 사고 칠지 모르니까. 그래요. 그러나 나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복을 주실 것이다. 난 하늘에 심고 세월이 흐르면 알겠죠. 세월이 흐르면. 자, 그래서 또 곤란한 자를 계속 도와라. 십일 절입니다. 시작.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하, 멋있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가 있어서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걸 어떻게 증거? 교회 와서 노래 부르고 있으면 하나님 믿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병만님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일터도 나가보지만은 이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세월이 가면 아는 거예요. 금방은 몰라도 저기 바본가 했더만은 알고 보니까 요셉처럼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도와주는 자에게 누르고 눌러서 더 복을 주신다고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방법입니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육적인 것뿐 아니라 영적인 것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보라고 말씀하신 고아와 과부는 꼭 육적인 고아와 과부만 돌아보라고 하신 말씀은 아닙니다. 제가 기록해 줬죠. 복사인 것은 이사야 사십칠 장 팔 절 시작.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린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홀연히 자녀를 잃으면 과부가 되는 이 두 일이 내게 임할 것이라. 내가 무수한 사술과 많은 진언을 베풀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내게 임하리라. 시편 계속요. 그 연수를 단축케 하시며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 구걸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예레미야 삼 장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어 쫓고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 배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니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가겠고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이 마치 아내가 그 남편을 속이고 떠난 같이 너희가 정녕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런 말씀처럼 뭐냐면은 하나님을 배역한 것이 과부고, 그러면 여러분 세상 물질 명예와 권세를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음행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그렇잖아요. 모든 죄를 용서 다 했어요. 간음한 여인도 용서, 다 용서, 뭐만 용서가 안 돼, 부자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다른 거는 여러분 다 용서해줘. 네 죄를 사함 받았느니라 다시는 하지 마라 이러는데 다 왜? 이것이 여러분 맘몬과 하나님은 대적하는 거예요. 맘몬을 사랑한 것을 간음했다. 이러면 간음했다. 간음했다. 여러분 성령이신 신랑, 예수님이신 신랑이 함께하는 목사가 악령에 따라가는 것. 쉽게 말해서 뭡니까? 돈을 좋아하고 명예를 좋아하고 권세를 좋아하고 따라가는 건 뭡니까? 거기 배도했다, 간음했다, 음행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고아가 되는 거죠. 고아가 됩니다. 고아가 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웃기더라고. 내가 이 말씀을 인터넷에 찾는데 이단들도 이런 말을 하더라고. 저거가 <laughs> 얼마나 웃기는지 이 말씀을 똑 써. 왜냐면 한국교회 목사들이 그렇다 이 말이지. 저거는 그런 교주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니 사람들은 똑같은 사실을 두고도 서로 그렇다더라고. 그렇게 자기 이단 교주들이 하고 있는 거 보세요. 그게 여러분 사람이에요. 진실로 여러분 이런 진실에 대한 말씀이 다 각자 해석이 자기한테는 해당이 안 된다 생각해요. 목사들도 이 글을 읽을 거 아니에요. 그럼 겸손하고 그죠? 고아 과부를 돌아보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우리에게 고아와 과부를 주시는 것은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를 긍휼히 여겨주신다고 분명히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이름만 부르고 무슨 기적에만 베풀겠다. 이거는 여러분 곤란하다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구 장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럼 다른 거 없습니다.
자기를 인정 욕구를 가지고 자기 뭐 자랑, 자기 누가 알아주지 않느냐, 여기에 있는 거는 여러분 절대 기독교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뭐 제가 이런 이야기하면 죄송하지만 언젠가 될랑가는 모르지만 지금은 아닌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말했죠. 어느 교회 가서 신앙생활 하려면은 그 목사님 통장 봐야, 통장 지출 명세서를 봐야 돼. 돈 어디에 쓰는가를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우리가 말로는 얼마나 잘할 수 있, 책도 여러분 못 믿는 거잖아요. 얼마나 잘 쓸 수 있겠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닐 수 있거든요. 말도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을. 그 나는 그게 웃기더라고. 그 사람 설교만 듣고 그 사람 어떻게 알아요? 어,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는. 그 내보고 그 설교를 들어보라는 사람이 있더라고. 기가 막혀서. 그리고 자기가 그런 설교를 듣고 있으면 훌륭한 사람이란 말인지. 십이 절 십오 절 보면 이제 칠 년째 종에게 자유를 줄 것이라는 이 핵심입니다. 고하고 가부를 돌아보고 하는데 가장 핵심이 이제 참 십이 절 십오 절은 이거는 참 진짜 우리에게 주는 귀한 감동의 말씀이거든요. 십이 절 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뭐 한다고 명령하셨는데 여러분 종되었던 자를 칠 년째 그냥 놓아주는데, 자유롭게 놓아주는데, 그지? 뭐 후히 주라 이 말이에요. 자리발선 기반을 주어서 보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애굽의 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을 주셨습니다. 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이걸 받은 게 맞다면 베풀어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종은 우리나라의 머슴 같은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러분 지금도 요양보호사 하시는 분들이 있고 있지만은 종처럼 생각하잖아요. 참 한국 민족들 웃깁니다. 그 도와주러 오는 도우미로 생각해야 되는데 그건 우리 집에 식모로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요양보호사 갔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오는 분 많죠. 이 문화는 여러분 교회 안에 똑같아. 목사가 여러분 여러분 위해 상관입니까 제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섬기는 사람, 섬기는 사람. 근데 여러분 이상한 일이 벌어지요. 근데 뭡니까? 칠 년 때 다 면제해주고 자리발선 기반에서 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지 이상한 종이 있다는 것이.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종이 만일 너와 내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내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자, 무슨 말입니까? 그 지겨운 노예 생활이 끝났는데 안 가겠다는 거야. 안 가고 나는 이 집에 살겠습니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 년이나 종살이 했는데 가족이 다 생겼을 있을 거 아니에요. 가족 데려오거든요, 대부분요. 뭐 가족. 그런데 안 간다는 거예요. 이거 군대 생활도 보세요. 제대 여러분 한 달 안 가놓으면 하루가 천년 같거든요. 진짜 시간이 안 가거든요. 얼마나 지긋지긋하겠어요, 군대 생활은. 근데 노예 생활을 육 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안 가겠다는 것은 이 사람은 어떤 종일까? 어쨌든 이런 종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하는가? 그대로 종을 삼으라는 것인데 다만 절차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그 사람을 데리고 재판장에 가서 먼저 이야기하고 공식적으로 의사를 밝힙니다. 그 다음에는 종이 되겠다는 사람을 문이나 문설주에 기대 서게 하고 송곳으로 그 귀를 뚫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귀 뚫은 종이 되어서 그 주인의 평생 종이 됩니다. 요즘 뭐 귀를 많이 뚫지만은 뭐 건강을 위해서 뭐 귀걸이 하려고 뚫지만은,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귀걸이가 되어 있는 사람 보면은 아, 저거는 주인이 있는 종이다. 귀걸이가 없는 고 신발을, 신발을 벗고 귀걸이가 있으면은 아, 주인이 있는 종. 종들은 신발을 못 신거든요. 그 다음에 신발만 벗고 다니면은 저건 아직까지 귀를 안 뚫었으니까 언젠가 자유하겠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를 뚫었다는 것은 누군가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 중에는 스스로 귀를 뚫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의 종류는 두 종류, 귀 뚫은 종, 귀 안 뚫은 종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스스로 귀 뚫은 종이 있다는 것은 이해가 안 됩니다. 아까도 십육 절에 읽었지만 종이 만일 너와 내 집을 사랑함으로, 하, 여기서 핵심이, 육 년 동안 살아보니까 주인을 사랑하게 됐다. 주인도 그가 사랑했다는 건 주인 잘했겠죠. 주인이 인격이 드러난 것이겠죠. 두 번째는 뭡니까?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기거든. 스스로 귀 뚫은 종이 되는 것은 은혜를 많이 받았고 동거하기 위함입니다. 종이 귀를 뚫어야 사랑하는 주인과 평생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된 것입니다. 육 년 동안에. 우리도 여러분 새 가족이 오면은 그렇게 스스로 귀 뚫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도록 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laughs> 우리 탓이에요. 우리 탓. 너무 탓이 아니야. 너무 탓이 아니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다 가지만은, 그지? 왔다가 그냥 가는 사람들이 생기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스로 우리도 주님 앞에 귀를 뚫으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성경은 영적으로 해석해 보면 그렇습니다. 여기 착한 주인이 누구고 스스로 귀 뚫은 종은 누구일까요? 여기 착한 주인은 예수님을 가르치고 스스로 귀를 뚫는 종은 우리를 가르치겠죠. 여러분과 제가 바로 이 귀 뚫은 종입니다.
그 귀 뚫은 종 대표적인 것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렇죠? 사도행전 구 장 이전까지만 해도 귀 뚫지 않은 종입니다. 하나님 종은 틀림이 없었는데 얼마나 박해하고 말이죠. 사람들을 잡아 죽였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스스로 길을 뚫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디도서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종이요. 이분 종이 스스로 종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스스로 귀 뚫은 종이 된 것은 주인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여러분, 또 누가 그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결코 끊을 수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왜? 그는 귀 뚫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를 강권하시고 결코 그 무엇도 그 사랑을 끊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찌 바울뿐이겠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이나 저나 사도 바울이 받은 사랑, 바울이 받은 은혜, 우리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까도 노래 불렀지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여러분, 스스로 귀 뚫은 종이 되었으므로 사랑하는 주님과 영원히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스스로 귀 뚫은 종은 왜 행복합니까? 자원함으로 섬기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솔직히, 솔직히 여러분, 아무리 뭐 잘해준다 하더라도 돈 받고 하는 일보다는 자원하는 게 더 좋죠. 우리가 봉사활동하는 게 왜 기분이 좋습니까? 내 돈 주고 하잖아요. 근데 그 기쁨은 여러분 어디 가서 월급 돈 아무리 많이 받고 하는 것보다도 더 기쁠 때가 있잖아요. 어디 가서 노인 시절 머리도 깎아주고 장애인들 저기 가서 섬겨보고 하면 그 기쁨은 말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교회도 그런 현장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몰아보낼 교회 몰아 있을 때는 장애인들도 많이 오고 노숙자도 많이 오고 막 사람들 올 때는 그 섬김의 기쁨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한 종이라야 귀 뚫은 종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귀가 안 뚫려서 그렇습니다. 귀를 뚫읍시다 오늘. 아니, 이미 뚫린 분들이야 괜찮지만 이런 귀 뚫은 종과 귀 안 뚫은 종은 표가 금방 나겠지요. 저는 뭐 그런 말씀을 보내드렸지만 네가 내보고 종이라 할 때 기분 나쁘면은 귀 안 뚫은 종입니다. 종인데 간 기분이 좋으면은 귀 뚫은 종입니다. 그래요. 저는 종이에요. 저는 종이에요. 여러분, 억지로 사는 사람은 육 년이 얼마나 손꼽아 기다려지겠습니까? 일하면서 깨도 피우고 주인의 눈치도 보고 다 불평도 많고 불평도 많고. 다 제가 안타까운 거 말이죠. 사람들이 말이죠. 너무 이야기하고 불평하고 비난하고 이게 쉽습니다. 쉽습니다. 주인하고 육 년 살았으면 얼마나 허물을 많이 받겠습니까?
솔직히 내 욕하는 사람은 우리 집 밥 먹고 간 사람 욕하지 뭐. 우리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 친구가 욕하지. <laughs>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욕하겠어요? 내한테 여러분 대접받은 사람이 나를 욕하는 게라 그거밖에 안 해주고 아, 뭐 인간이 어떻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사랑 안에서 길을 뚫고자 마음먹은 종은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구석구석이 섬기. 구석구석이 섬기. 집에 들어올 때 집 주인인가 아닌가는 어떻게 알 수? 쓰레기가 털 떨어져 있으면 줍는 사람은 주인이고 발로 차는 사람은 손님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그저 종이 될 수도 있고 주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착한 주인이 되고 착한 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스로 우리는 귀뚫은 종이 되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아주 잘한 선택입니다. 결코 후회하지 마십시오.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초질간 앞으로 나가십시오. 주님을 섬기는 것이 복입니다. 고아와 과부를 섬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기록해놨죠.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여러분, 주님과 영원히 가는 것이 행복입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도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그들과 함께 되기를 원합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나중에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우리가 있고 우리가 있는 곳에 주님이 계심으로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